이렇게 폐관 수련하는데 실력이 늘 수가 있겠습니까? 저 앉아가지고 쿠키런이나 하고 앉아있고. 테스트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 요청을 드립니다. 저도 그동안 놀진 않았으니까.
백오십이 개로 테스트 하시죠, 그러면.
아, 그래요. 가볍게 한번 맛이나 봅시다.
제가 있던 곳은 지옥입니다.
가위바위보. 어, 오늘은 근데 그 모이는 그런 배치 있으면 말해주세요. 치기 전에.
아, 말하고 칠게요. 그 제가 어떤 식으로 칠 건지.
예, 예, 예.
이거 원쿠션이에요.
그건 뭐예요? 음, 음.
아, 모이게 쳐드려요?
아니, 아니요. 득점할 수 있게 쳐주세요.
투쿠션으로 갈게요. 투쿠션.
오, 뒤로 쏘.
음, 아하! 투쿠션 연습 안 했군요?
지용아, 육 년 연습하고 집에 갈래?
나 아쉬워 진짜로. 나가자. 다들 초이스의 문제를 많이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어, 되게 많더라.
제가 댓글 다 보잖아요.
음.
제가 자신
이상한데? 오, 여전하네요.
아, 여기 아, 제가 이거
연습을 안 한 부분에 있어서는 여전하시네요. 화를 내지도 마요.
오?
우와, 양빵이다. 와, 모으려고 양빵으로 쳤다 내가. 자, 이런 거 얇게 쳐야 돼요? 아니면 뭐 원코 쳐야 돼요? 본인이었으면 어떻게 쳤어요?
안 알려줘요.
어, 안 알려줘도 돼요 이런 거는. 어, 배우고 싶은 마음은 없네요 아직까지.
왜?
이런 거는 사실 좀 물어보고 싶은데 당신한테.
네네 네네.
당신이면은 어떻게 쳤을까요?
저 알아서 치시면 안 돼요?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아서.
좋아요. 풀어서 갈게요.
파이팅.
아,
따봉. 아, 끌어서 이거를 쪼다이로.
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와, 이렇게. 와. 근데 안, 안 맞았어도 갔을 것 같아요.
아, 미안합니다. 자, 원쿠션으로 바로 갑니다. 이렇게 힘 조절만 잘하면 또 모일 수 있죠?
원쿠션. 쿠션으로 할 것 같은데. 오, 원쿠가 안 되네요 이게.
아, 딱 이건데.
이것도 계획에 있던.
득점을 못하더라도 웃으면서 넘어가야 돼요.
아, 맞아요.
그래야 더 사람이 멘탈 관리가 되거든요.
저 오늘 저 원쿠션 하겠습니다. 우와! 아, 집중해서 쳐볼게요 저도.
자, 이거는 원쿠션이죠? 제가 이거 지옥에서 연습한 공이에요.
와, 추링 쫑 부분에 있어서 연습이 좀 덜 되셨구나. 자, 무조건 이거는 지금 킥이죠, 킥. 아, 완전 이상하게 갔네요.
두 번 쳐서 원쿠션으로 갈게요.
아,
오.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음, 음.
자, 고민돼요. 이거 끌어칠 수 있거든요? 공이 아마 난리가 날 거예요. 세게 힘을 조절 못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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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끄는 걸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이거 two 쿠션으로 있죠?
이야.
비켜!
이야. 확실히 수련의 효과가?
수련을 많이 했거든요. 비켜치기 없고 이렇게 봐야 돼요.
오, 까비 까비. 오! 쫑이 나더라도 이걸 쳐서 투쿠로 가겠습니다. 해버렸네.
근데 이것도 정말 쉬운 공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화면에서 보면 되게 그냥 기본거 아니야?
아, 그럼요.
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려웠다. 까비 까비.
어려운 공이라고 하고 먹은 다음에 놀리려고 했는데
이건 이제 최대한 얇게 따가지고.
안 맞을 것 같은데.
야, 아무 일 못하고
죽어요? 이종혁 씨.
살아요, 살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공까지는 길을 설명 안, 안 하겠습니다.
예예.
이거 비껴치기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건 있어요.
당연히 있죠. 이거 그냥 누가 봐도 있는 공이에요. 그냥 이렇게 둥 밀잖아요? 알아서 가는 공입니다. 알아서. 그거를 모르셨구나, 옆에.
아니, 물어보시길래요. 뭐 하시는 거죠?
아, 딱 여기 갈 힘만 쓰려고 했는데,
딱 안 죽게 붙여놓으려고 치신 거예요? 더럽게 치시네요.
아, 저는 요새 딱 거기 갈 힘만 쓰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용기를 내야죠. 아, 죽었다.
근처는 아닐 것 같은데.
죽진 않았다.
아! 뭐야! 자, 이런 공을 어떻게 쳐야 열다섯 개씩 먹을 수 있을까요? 안 맞았다 해보시죠.
당연히 잘 맞았어.
당연히 맞았다, 이 사람아. 올까요? 안 올까요? 올까요? 안 올까요?
와.
아, 와요, 와요.
오, 이렇게.
근데 더 와서 와요.
아, 고맙습니다. 좋은 거 배웠네요. 흰 공이 맞을 수도 있거든요, 사실.
대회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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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득점을 못하더라도 웃으면서 넘어가야 돼요.
응? 아는데 왜 칠까? 난 이제 그게 의문인 거죠. 비껴치기 활용이랄까요? 응용이랄까요? 와!
뭐라고요? 저 뭐라고 하셨어요, 신영 씨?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뭐라고요?
쫑이 보이네.
차잉! 이것도 다 끌어치러 가는, 가는 공이거든요, 사실.
바로?
그럼요.
아! 그 끌어치기에 너무 부심이 생기신 건 아닌가. 이런 걸 끌어치셔야 돼요, 가볍게.
아, 너무.
이렇게 퉁 끌잖아요?
우와! 자, 이거는 지옥에 있던 공이에요.
또 끈다라.
끌으시려면 이런 걸 끌으세요. 이런 걸 끌으세요, 이런 걸. 근데 이건 쫑이 날 걸 알면서도 쳤어요. 추에 자신감 있으면 이제 이런 것도 먹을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전 당신이랑 칠 때는 넘쳐 흘러요.
우와! 오, 고맙습니다. 오, 근데 생각보다 얇네요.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그렇지.
아, 나이스 샷.
아.
와.
아. 비껴치기 세죠.
오, 와.
제 회전량을 조금 알 것 같아요, 이제.
승. 본인의 차크라를 알아버렸다.
그렇죠.
와, 나이스 샷.
아우! 아, 너무 멋, 멋 없었다.
자.
아우! 확신이 없어가지고.
나이스 샷, 나이스 샷.
이게 정치현식 당구예요.
엄마?
정, 빰 때려놓고 그냥 모이면은 실력인 척 봤죠, 모이는 거.
어.
이런 식으로 가니까.
하지만 본인은 이거는 실력이 아니었다.
저 실력 아니죠, 이거는.
어.
응?
와, 힘조절 예졌다.
어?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무조건 이겼어.
우와! 옛날에 분명 이런 것도 빠쳤을 거예요, 제가.
하나.
두께. 원플로도 연습을 했으니까.
어.
아.
여전하시네요.
아. 아, 여러분, 저 죄송해요. 진짜로 연습을.
와, 나 이걸 연습해야겠다. 똑같이 빠졌네, 아까랑. 아, 쿠션.
어이구. 깜짝이야.
쿠션.
아.
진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건데 초이스가 진짜 안 좋으실 것 같아요.
대회전이었나요?
대회전도 있고 여기 단장단으로도 있고.
이렇게 대회전? 지금 죄송한데 옷 좀 벗으시면 안 돼요?
예. 아, 어색해.
아, 왜냐면 배가 아파요.
예. 왜요? 아, 당신이 선물해준 거잖아요. 예. 아, 잘 입고 있습니다. 나 몇 개 쳤지? 혹시 이것도 연습을 좀 하셨나요? 아, 이건 전혀.
아니요, 아니요. 시스템은 아직 몰라요.
아.
아, 엄청 두꺼네.
자, 이게 징글식 당구의 삼 번인데요. 그 정치현이랑 칠 때 일부러 쌍구라를 두 번 줘서 역전하는 또 방식이 있거든요. 또 교본 당구라서 네, 정석대로 치겠습니다. 이게 다 교본에 있는 당구라서.
맞아요? 수영씨.
와.
두 분 당구 맞아요?
본
빵꾸로 갈게요.
뭐야?
근데 일부러 조금 어려운 걸 연습하는 거예요? 아니면 진짜 빵꾸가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아, 될 것 같았어요.
아, 될 것 같아서? 일부러 치시나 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아, 이것도 좋아요.
시원식 당구 좀 하겠습니다. 아, 제발. 아, 죄송합니다. 이건 약간.
뭐야? 야, 이 공이 어떻게 된 거예요?
뭐예요? 공이 왜 떴을까?
두 개 남은 거죠?
네, 두 개.
어?
아, 내가 투 쳤으니까.
와, 너무 바보다 이거는. 아, 잘 모르겠어.
기분 좋은 일 있어요? 아, 그냥 당신 만나면 기분 좋아요, 항상. 아!
찰리!
좋아요? 아, 촬영을 원했어요, 저는. 어.
와.
이게 다 교본.
아.
교본 당구 치시네, 진짜. 회전만 살려줘. 빵꾸하고 쿠션이요. 아, 이렇게. 자, 쿠션 왔으니까 벗고 쳐봅시다. 벗고 칩시다.
벚꽃 칩시다.
아, 근데 확실히 그 알을 빼는 능력은 상당히 괄목할 만한 성과가 있었다.
저 알아서 하면 안 될까요?
아, 칭찬.
딱 여기, 딱 여기 떨어져서 이렇게 탁 맞는.
조금, 조금.
아, 애초에.
네. 자, 이것도 저는 길게 뺐잖아요.
뭐 없는데?
우와.
전혀 없는데요? 이런 공 진짜. 아니, 이런 공들은 선수들은 칠 수 있을까요?
무조건 이거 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뭐야? 어? 와.
우와, 다행이다.
야, 나이스.
이건 좀 운이에요. 저는 사실 잘 모르니까.
그래도.
이거 보는 것 같아. 아,
와. 아,
깝샷.
아, 샷.
아,
갔어, 갔어. 우와! 야, 이게 빠지냐? 그래도 안 들어갔다.
아, 까비. 아,
나이스 샷. 죽여. 제가 얘를 쳐가지고 저기 똥창이라는 부분에다 보내볼게요. 제가 뾰록까지 생각하고 친다는 걸 알아주세요.
네. 그러고 생각하고 싶어요.
저는 뾰록 냄새를 <laughs> 조금 맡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게 쪽내서 우측으로 빠지는데
중에 안 나서 가겠다.
뭐야? 아, 미안해요.
훅, 훅, 후구? 징그리의 훅, 훅, 후구?
어?
징그리의 훅, 훅.
사실 약간 효과가 있나?
아, 네. 아, 근데 알다마는 조금 빨리 빠지지 않았나요?
아니 근데 쿠션에서 너무
쿠션에서 아직까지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다.
기분이 좋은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뭐야?
연습 게임이고 뭐 별로 내기가 걸- 걸진 않았지만 그래도 비벼볼 수 있구나.
음, 이겼다는 거. 아니 뭐 근데 그 전에도 비비는 건 똑같았죠.
그래도 좀 약간 그
똑같았는데 어 아마 이거 보시면은 제 생각에는 구독자님들도 어 승글이가 그래도 늘긴 늘었다.
조금씩 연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런 생각. 어 끌어치기 잘하더라.
근데 끌어치기가 그래도 안 되네.
음. 멀리 있는 거를 끌어서 막 하더라고. 하여튼.
그 칭찬을 좀 하지 마세요. 칭찬에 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왜냐면 이렇게 칭찬하잖아요. 좋아가지고 또 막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어 진영 고마워 그러다가 내가 어, 그럼 구독자님들 뭐 문화상품권 내기 한번 하자 하면은 또 지가 이길 줄 알고 되겠어요?